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오늘 그, 어, 목요일인데요. 제가 그 다시 유튜브 앞에 섰습니다. 아, 오늘, 오늘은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오늘 목요일입니다. 우리 대박클럽은 현재 주식 유튜버 불사조님이 운영하는 코스 파트너스와 제가 운영하는 대박난박약사 주식회사의 협업 체제를 갖추고 회원님들과 매매를 해온 지가 좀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대박클럽에 많은 대박, 대박님들이 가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우리 대박님들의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높은 수익률로 보답해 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대박난 박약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와 팀을 만들어 함께 지금, 어, 꾸려가는 이 불사조님은 에, 육 개월 만에 삼천만 원으로 사억을 만들고 십구 년 주식 투자 전문가이시며 매일경제, 머니투데이 등 많은 증권티비 채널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와 불사조님을 비롯하여 여기에 현 경제티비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 김난 전문가님, 머니투데이 어벤져스 시즌투 수익률 대회에서 최종 우승을 하신 김진경 전문가님, 여성 두 분과 함께 협업체제를 완벽히 갖추고 종목 연구 등 우리 대박클럽 회원님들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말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기대를 해 주셔도 좋겠고요. 에, 혼자 매매를 하시거나 매매가 잘 풀리지 않고 정말 힘드시다면 저희 대박클럽에 한번 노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편안하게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에, 같이 한번 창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에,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이제 그 이노뎁이라는 약, 이노뎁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이노뎁이 이게 신주가 사실은 에, 유월 십팔일 날, 유월 십팔일 날 신주가 나왔어요. 근데 그때보다도 이 고가로, 어, 갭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것보다, 요것보다 갭상승을 해서 에, 시초가를 완전히 뛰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볼 필요가 없어요. 이 새로운 가격이 지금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 이노뎁이라는 종목이. 그러니까 이노뎁이라는 종목을 볼 때 새로운 가격에 말하자면 이게 형성이 된 거예요. 여기 이 시초가 옛날에 그 유월 며칠 날이죠? 유월 십팔 일 날 나왔던 그 가격을 뛰어넘어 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것은 하나의 새로운 가격의 형성을 위해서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내일부터 유심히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신고가를 뚫고 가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이노뎁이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음, 개발한 혼합 현실 기반인 웨어러블 기기인 홀로렌즈 그 홀로렌즈에서 협력을 하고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 대표적인 메타버스 기술로 평가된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이노뎁은 컴퓨터가 영상을 처리하는 속도를 두 배로 올리는 이노코텍이라는 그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노코텍이라는 세계 최초 기술로 개발했다는 공시, 이게 하나의 상당히 그 메리트가 좀 있고요. 또 하나는 여기에 유통 주식수가 삼백팔십만 주에 불과합니다. 이게 이노코텍, 이노뎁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노뎁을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말하자면 이거 안 깨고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위로 올라가면은 매수해놓고 한번 히트 칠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요새 대박이 터졌죠. 그런 종목으로 한번 유심히 봐야 될 종목으로 한번 사료가 됩니다. 그리고 유통 주식수도 얼마가 안 되는 놈의 주식이 여기서 이렇게 많이 지금 거래가 터졌어요. 천만 주가 넘게. 그렇다면은 이미 다 돌아버린 겁니다. 어느 소나기에 들어가도 다 소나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내일부터 이게 위로 솟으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위로 솟으면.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 하나를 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사이 그 삼성전자 오늘 좀 올랐는데요. 이 삼성전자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에, 이 그 외국인, 이게 이, 이 빨간 선이 지금 외국인입니다. 외국인. 그 다음에 이 녹색은 개인이에요. 개인. 그 다음에 이 파란 선은 하나의 어떤 그 기관, 국내 기관입니다. 그게 외국인, 국내 기관, 개인들. 근데 이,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죠. 조금 오래, 오래, 오래 그 어떤 흐름으로 어, 볼 수 있고, 또 가까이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요 그래프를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말하자면 종목을 선정할 때, 종목을 선정할 때 이것을 한번 꼭 좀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뭐냐면 개인들이 이렇게 쭉 사고 있어서는 주가가 못 오릅니다. 여러분들 개인들이 맨 위에 그 선으로 해가지고 계속 사는 종목들은 주가가 절대 못 올라요. 코스피 일 번서부터 이십 번까지 보면은 한 열일곱 가지 종목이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한 너댓 가지 종목만 지금, 어, 이, 이 개인들 보면은 자, 지수, 지, 좌표가 밑에 있고 거의 다 우회가 있어요. 거의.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는 지금 상승하려도 큰 폭의 상승은 할 수 없고 박스권에서 지지부진하다가 다시 떨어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떨어지는 이제 이런 흐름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인이 이렇게 맨 위에 꼭대기에서 계속 매수하고 있는 한 절대적으로 종목이 갈 수가 없다. 아, 요런 것을 한번 제가 꼭, 어, 말씀해 드리려고 그러고요. 에, 그 다음에 이렇게 개인들이 이렇게 계속 사가지고서는, 에, 주식이 갈 수 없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오늘 또 하나 이제 그 매매 입체 분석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걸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계속 팔죠. 이걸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걸 꼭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꼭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한 거가 뭐냐면 이 외국인들의 그 일별 거래 동향인데요. 여기서 주식의 변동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오십삼 퍼센트를 지금 보유하고 있죠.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오십삼 퍼센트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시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 삼십일억 주. 삼십일억 주를 지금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멀었어요. 지금 이 삼성전자를 엄청 갖다 패대기 칩니다. 그래서 이런 그 대형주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의 매수를 해야만이 올라가지, 그런 걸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지금 오십삼 퍼센트 비중이다. 그러면 오늘 포스코를 한번 볼까요? 포스코는, 포스코 역시 오십삼 퍼센트인데 이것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외국인이, 예, 팔고 있죠. 그 외국인이, 예, 이렇게 지금 계속 팔고 이 개인들이 이렇게 지금 여기서 좀 삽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에, 그나마 이 포스코는 그런 대로 좀 나아요. 근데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사정없이 갖다 팔으니까, 예, 지, 이게 못 올라요. 그 다음에 엘지전자를 좀 볼까요? 자, 엘지전자는 엘지전자는 지금 엘지전자도 외국, 우리 국내 개미들이 엄청나게 삽니다. 지금. 예, 엄청나게 삽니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 팔죠. 예, 여기 보면은, 예, 장기 레이스도 이렇게 계속 장기전으로 보면 이게 지금 차트를 길게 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엘지전자, 포스코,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거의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개인들이 맨 꼭대기에서 이렇게 많이 사는 것 치고 절대 주가가 못 갑니다. 자, 현대모비스를 좀 볼까요? 현대모비스도 계속 지금 사고 있어요. 이렇게 개인들이. 우리 외국인들과 우리 기관차들 계속 팔죠. 줄기차게 팝니다. 그리고 이 지금, 어, 삼십육 퍼센트, 지분도 삼십육 퍼센트인데 계속 조금씩 샀다 팔다 하는 것은 이제 그때그때 어떤 그 다른 나라 그, 어, 외국인들이 좀 들어와서 하는 모양인데, 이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계속 지금 파는 거예요. 지금. 삼성물산을 좀 볼까요? 삼성물산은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갖다 팔아요. 국내 기관들이, 에, 이렇게 팔고, 요 사이는 조금 이제 국내 기관들이 들어오는데, 요 사이는 조금 들어옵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지금, 어, 이게 뭐, 삼성물산은 그나마 좀 나은 거예요. 말하자면 외국인들이 좀, 에, 팔고 있질 않, 않다 하는 것을 좀 보여드리는 거죠. 말하자면. 그리고 우리나라 국내에 개인들이 조금 요사이 좀 팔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식을 매수할 때는 최소한 이걸 한번 좀 꼭 봐야 되겠어요. 이걸 한번. 이, 이 차트 모양새 그래프를 꼭 보고, 그 다음에, 요, 요걸 좀 보고요. 어, 이 그 지분, 지분이 줄어드는가 늘어나는가 요걸 좀 보시고. 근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을 좀 볼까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계속 팔죠. 예, 팔아요, 이거. 이것도 어, 어둡습니다. 말하자면. 에스케이텔레콤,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제 외국인들이 줄기차게 요새 사요. 말하자면. 한번 볼까요? 예, 요새 계속 삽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예, 에스케이텔레콤은 그나마, 아, 여기서 우리 국내 기관들이 좀 안 팔으면은 올라가 버려요. 근데 에스케이텔레콤은 보니까 외국인들이 계속 사는데 우리 기관들이 계속 팔아요. 여기다가 일반인들이 같이 사주면 좀 올라가는데 팔아버리니까 못 올라가죠. 이런 하나 이 그래프를 굉장히 참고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대형주를 꼭 볼 때는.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은 외국인들이 하염없이 이렇게 지금 갖다 주워 샀는데, 에, 그나마 그래서 안 떨어진 거예요. 그런데 외국, 우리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갖다 팔아요. 그럼 우리 기관들이 안 파는 날은 주가가 올라가 버립니다. 이런 것을 꼭 참고해 주시라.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도 하나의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그러면 에스케이를 좀 볼까요? 에스케이는 개인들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 개인들이. 이것도 에스케이도 전부 우리 국내 외국인들도 팔고 개인, 개인 우리 국내 기관들도 계속해서 지금 수량을 줄이고 있어요. 한국전력, 에, 에스케이, 에스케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요걸 좀 볼까요? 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는 여기서부터 외국인들이 계속 삽니다. 지금 계속 사요. 근데 우리 국내 기관들이 요것은, 에, 보면은 이렇게 팔질 않잖아요. 그렇게 많이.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가. 그러면 외국인들이 에, 계속 사고 개인들이, 아니 우리 국내 기관들만 안 판다면은 이 주가는 계속 가는 거예요. 이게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는. 그래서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가 외국인들이 팔 때 이 조, 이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는 거꾸로진다. 그럼 이차전지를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사니까 계속 고하는 겁니다. 이게. 여기 산 사람들은 계속 고해야 되겠어요. 어, 내비두세요. 이거 개인들이 이렇게 팔아가지고서는 주가 오릅니다. 어, 보세요. 이렇게 개인들이 팔아가지고서는 주가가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는 지금도 유효하다. 한국전력은 좀 볼까요? 한국전력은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사잖아요. 이, 이 외국인들과 우리 국내 기관들, 우리, 우리, 우리 국내 기관들은 그런 대로 가만히 있는데 외국인들이 갖다 팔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자, 팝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들이 계속 사니까 이 주가는 못 오른다. 당분간. 삼성생명을 좀 볼까요? 삼성생명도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사다가 쭉 하니 더 이상 안 사고 우리 국내 기관들이 사정없이 갖다 팔아요. 예. 이걸, 이 그래프를 보면은 이렇게 그 여기 보면은 이게 세 개가 한꺼번에 같이 나와 있는 그래프가 있어요. 같이 나와 있는 그래프가 굉장히 좋은데 이게 맨 개인들 매수 상위 포지션이 맨 위에가 있는 종목들은 절대 사면 안 돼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넥신을 좀 볼까요? 제넥신도 지금 이거 안 돼요, 이거. 예, 우리 외국인과 우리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갖다 계속 팝니다. 어. 근데 이것을 누가 다 받느냐?
우리 개미들이 지금 다 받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이 제넥신도 이 지수만 또 떨어지면 또 툭툭 떨어지면서 못 간다는 결론이죠. 예. 이게 지금 바닥이 아니라 이 말이지, 내 얘기는. 천보? 천보는 외국인들이 지금 요렇게 지금 사요. 어, 보세요, 이거. 자, 외국인들이 요렇게 딱 쭉 사잖아요. 자, 이건 사요. 근데 우리 개인들도, 개인들이 이렇게 팔아버리니까 요건 올라가는 거예요, 요건. 예. 오늘 좀 볼까요? 외국인들이 지금 삽니다. 이제, 그러니까 개인들이 팔아, 파는 주식은 절대적으로, 아, 개인들이 사는 주식은 주가가 못 올라요. 이 코스피, 코스닥 대형주들은, 상위, 상위 시가총액 이십 종목들은 그것만 보면 답이 나와요. 그리고 천보, 천보는 지금 계속 여기 사지 않습니까? 이 빨간, 빨간 색깔이 많잖아요. 파는 것은 뭐 오천 주고 사는 건 몇만 주 사잖아요. 그러니까 이 천보는 또 이렇게 조정받다가 또 올라가는 거예요. 자, 디케이씨. 디케이씨는 외국인들이 계속 사죠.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주가가 여기서 디케이씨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이거, 우리 국내 기관들이, 우리 구, 우리 국내 기관들이 이제 팔지만 않은 날을 이렇게 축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사니까. 그렇지만 기관을 또 파는데, 팔기는 파는데, 이 우리 국내 기관들이 안 파는 날은 폭 올라가 버려요. 이렇게. 외국인들이 계속 삽니다, 이거. 티씨케이 한번 유심히 봐야 됩니다. 원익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아이피에스, 아이피에스도 외국인들이, 우리 국내, 에, 저기 개인들이 이렇게 사다가 이제 요새 이제 팔기 시작해요. 자, 요새 요걸 가만히 보시면 원익 아이피에스는 오늘 외국인과 기관들이 샀는데 이제 줄기차게 사는가 한 이, 삼 일 좀, 좀 더 겪어봐야 되겠어요. 봐가지고 줄기차게 사면은 매수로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바닥 형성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때 여러분들이 예, 요 그 외국인 매, 일벌 결의 매매 동향하고 그 다음에 이 전체적인 그래프 요거 요거 네이처셀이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이처셀이 네이처셀이 요새 좋아요. 네이처셀은 어, 이게 하정없이 지금 우리 개인들이 막 팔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또 팔아요. 그리고 거꾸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네이처셀. 네이처셀은 에, 이게 보니까 오늘 오늘 외국인들이 살짝 팔았는데 이건 뭐 팔만 칠천 주밖에 안 팔았으니까 기관이 샀고, 그래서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이 외국인들이 대량 매도하는 날 같이 매도를 하면 됩니다. 아, 이것도 지금 계속 여기서 아주 좋았어요. 네이처셀. 이걸 보면은 이건 분명히 가는 주식이에요. 네이처셀은.
리노공업. 리노공업도 외국인들이 계속 사죠. 어, 이제 여기 기관들이 오늘, 오늘부터 사러 들어오나? 어, 근데 요새 보면은 리노공업은 이거 좋죠. 예, 우리 외국인들이 계속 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가가 안 빠지죠, 이렇게. 이게 안 빠지잖아요. 계속 우상향해서 올라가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종목을 선정할 때 이런 걸 좀 보라 이 말이에요. 이런 걸. 스튜디오 드래곤. 스튜디오 드래곤은 이건 조금 안 좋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국내 기관들이 사정없이 갖다 팔아버려요. 우리 국내 기관들이 사정없이 파는 것은 주가가 못 올라요. 우리 국내 기관들이. 그런데 개인들이 이렇게 사가지고서는 주가 못 오릅니다. 예, 개인들이 계속 사잖아요. 솔브레인도 안 되겠습니다. 아예 스튜디오 드래곤. 솔브레인입니다. 솔브레인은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사지요. 요새 기, 개인들이, 아니, 기관들도 또 같이 협, 합세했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솔브레인. 지금 이상하게 코스닥에서 솔브레인, 리노공업, 이런 거, 네이처셀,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보세요. 솔브레인. 예, 솔브레인, 오늘 아침에, 에, 우리 그, 개, 우리 이제 뭐, 뭡니까? 내가 저기 개인적인 매매를 한다면은 이런 거 솔브레인 갖다가 좀 매매하라고 좀 그걸 파는데, 솔브레인이 아주 좋더라고요, 이게. 계속 매수하면서 우리 국내 기관들이 또 합세했어요. 그러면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이런 것을 잘 봐가지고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자, 휴젤. 휴젤은 어떻게 씁니까? 지금 일반인들이 계속 팔았죠? 여기, 이, 저기 뭡니까? 이 휴젤도 이게. 근데 휴젤은, 휴젤은 지금 요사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팔아요. 근데 이제, 아, 이 개인들이 좀 팔아가지고 어제 좀 샀는데 오늘 또 팔았어요. 올라가니까. 결국은 이 흐름 자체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렇게 파는데 이제 고점이니까 요런 정도는, 요런 종목은 조금 휴젤 같은 것은 좀 가려서 사면 되겠죠. 엘엔에프를 한번 볼까요? 엘엔에프. 외국인들이 계속 삽니다, 이거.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우리 국내 기관들이 갖다 팔아요. 이, 이, 이 엘엔에프는. 우리 국내 기관들이 파는 그 속도가 상당히 셉니다. 엘엔에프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외국인 기관들이 지금 사정없이 팔아요. 이 엘엔에프는. 그래서 엘엔에프는 조금 주의를 해야 되겠다. 외국인들이 아무리 많이 사더라도. 흐름을 보면은 엘엔에프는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삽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데 이것을 우리 국내 기관들이 파는 그 각도가 상당히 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엘엔에프는 조금 여기서 매도 타임한 사람들은 한 템포 쉬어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내비둬야 되겠어요. 그래서 국내 기관이, 국내 기관이 매수하러 들어오는 때가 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아무리 매수를 하더라도 우리 국내 기관이 갖다 팔아버리면 못 올라요, 주가가. 그러니까 우리, 우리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말하자면, 에, 매수하러 들어온 날은 그냥 외국인들만 매, 계속 매수하고 있으니까 외국인들은 계속 매수할 거예요, 이거. 그래서 국내 기관들이 매도 강도가 상당히 셉니다, 이 엘엔에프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좀 올라가기가 좀 버겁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긴 들어요, 엘엔에프는. 그래서 종목 선정 시 여기서 일단 팔았으면은 조금 더 기다려본다, 이런 걸 봐야 돼요. 그래서 그 펄어비스, 펄어, 펄어비스가 저번에 한번 제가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펄어비스를 한번 볼게요. 이 펄어비스를 한번 어, 보면은 여기서 지금 이 펄어비스가 외국인들이 이게 팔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이 펄어비스는, 자, 이게 펄어비스인데 펄어비스는 우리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사는 종목입니다. 원래 이제 우리 국내 기관들이 사가지고 올라가는 종목인데 국내 기관들이 다 샀어요, 펄어비스는. 그런데 예, 외국인들이 조금 팔았죠. 이 십자가 나왔고, 그래서 저는 이 펄어비스도 지금 삼성증권에서 뭐 안 좋다는 그, 어, 엄원소리 퉁퉁 해가지고 결국은 그 이날 좀 많이 떨어졌는데, 펄어비스도 어느 정도 여기서 지지하고 좀 지수가 상승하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펄어비스는 어저께 삼성증권에서 이상한 그 리포트를 하나 내가지고 이게 떨어졌어요. 그런데 오늘 기관들이 또 대거 사러 돌아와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외국인들만 많이 안 팔으면 되는데 이, 이 펄어비스는 외국인들이 계속 줄기차게 지금 팔고 있어요. 근데 우리 국내 기관들이 이렇게 사가지고서는 주가가 안 빠져요. 올라가요. 우리 국내 기관들만 계속 줄기차게 사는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고, 외국인들이 줄기차게 사면서 우리 국내 기관들이 팔아버리면 주가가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펄어비스는 앞으로 주가가 여기서 멈출 공산이 덜어 있다. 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잘 한번 보시고 매매 한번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오늘 설명을 해드렸는데, 주식을 살 때 무작정 한번 사지 마시고 어, 이걸 한번 꼭 유심히 봐가지고 한번 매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 어, 그 외국인 그 추세, 외국인 매매 그 동향의 추세, 그 다음에 기관의 매매 동향의 추세, 이걸 꼭 보고 우리 일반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한 종목들은 에, 계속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은 절대 못 간다. 아, 요것만 한번 꼭 양지하시고 오늘 유튜브를 영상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그러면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